이천이십 년 추수감사절을 앞두고 우리 가족이 감사의 저녁 식탁을 마련했습니다. 감사할 것이 참으로 많이 있지만 무엇보다도 이 코로나 십구 대확산 속에서도 우리 가족을 지켜주시고 지금 오늘 여기에서 살아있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. 그래서 오늘 살아있음에 감사하게 하소서라는 찬양을 제가 우리 이 집안의 가장으로 대표해서 불러드리면서 하나님께 감사 찬양을 드리겠습니다. 잃어버린 것들에 애달바하지 않으며 살아있는 것들에 연연하지 않으며 살아가는 일에 탐욕하지 않으며 나의 나됨 버리고 오직 주님 내 맘에 살아있는 오늘이 되게 하옵소서. 가난해도 비굴하지 않으며 부유해도 원하지 않으며 이 모두 나를 떠나도 외로워하지 않으며 억울한 일 당해도 원통하지 않으며 소중한 것 상실해도 절망하지 않으며 오늘 살아있음에 감사하게 하소서. 오늘 살아있음에 감사하게 하소서. 오늘 살아있음에 감사하게 하소서. 할렐루야.